우유빛깔이라고 하지 말아주십시오. 동지들 반갑습니다. 전국 대리운전 노동조합 울산지부장 한상욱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울산은 지난 이천십육 년 한 번의 결의대회를 거치고 나서 이제 삼 년 만에 처음으로 결의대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결의대회 하는 게 싫었습니다. 왜 싫겠습니까? 우리가 결의대회 할 만큼 그런 갑질이 또 나타났기 때문에 싫습니다. 울산은 조선산업의 몰락과 자동차 경기 둔화, 전체적인 경기로 인해서, 경기 불황으로 인해서 대리기사가 이천 명에서 한 사 개월 사이에 삼천 명이 지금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콜 타시면 아시겠지만 평균 콜수가 삼 콜, 삼 점 오 콜밖에 안 됩니다. 이 상황에서 트리콜이 얼마나 비열하면은 자기 앱을 놔두고 예스콜이라는 앱을 하나 더 만들어서 기본 요금을 칠천 원 낮추고 대리운전자의 생존권이 요금을 갖고 장난치는 이런 현실까지 왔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를 저희들이 준비하면서 많은 기사님들이 이 점에 대해서 성토를 많이 하셨습니다. 어제가 어버이날이라서 아직까지 효도하신다고 많이 못 오신 것 같습니다. 대리 노동자가 그렇습니다. 내가 부당한, 부당한 게 있어도 제대로 목소리하는 게 목소리 한번 못 높이는 이유가 잘못 높이면은 마지막 생계길인 이거마저 끊기겠지. 회사는 우리 대리 노동자의 그런 아킬레스, 아킬레스건을 건드려, 건드리면서 잠시요. 죄송합니다. 이런 아킬레스건까지 건들면서 대리노동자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칠천 원짜리요? 좋습니다. 해도 됩니다. 오천 원, 사천 원, 삼천 원 다 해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그들이 받아 처먹든 조금 낮추고 콜비제로 가서 콜비 한 콜당 적정선에 하는 게 맞죠? 안 맞습니까? 받는 거 그대로 받으면서 그것도 모자라서 칠천 원 이상 콜은 삼천 원 콜비를 또 떼고 있습니다. 전국에 어느 수수료가 이중, 삼중 그런 착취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까?
그것도 모자라서 대학생 알바 기사를, 시급 알바 기사를 모집한다고 한다, 모집한다고 합니다. 이들을 모아놓고 단거리 콜을 빼주고 거기에 대해 갖고 일당을 줍니다. 그러면은 주급을 낸 기사들은 한마디로 바보밖에 안 됩니다. 가뜩이나 없는 콜에 이래 쪼개고 저래 쪼개고 저래 쪼개고 노동자들은 도대체 뭘 먹고 살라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우리 옆 트리콜 말고 울산에는 하나 업체가 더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들은 소문과 같이 여기서도 트리콜 대항해서 곧 오천 원짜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만약에 업체 간의 경쟁이라는 이유로 오천 원짜리가 나오면은 여러분 도대체 뭘 드시고 사실 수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간 지나면은 없어진다고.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게 다른 업체라면은 시행도 안 했겠지만 트리콜이기 때문에 밀어붙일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막지 못하면은 우리는 밤새 나와서 고생하고 아침에 집에 들어가기 힘듭니다. 요새 만 원 하던 요금을 만 이천 원 겨우 올려놓고 그나마 줄어드는 수입을 조금은 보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사는 무한정 늘어나고 저가콜에 대리노동자가 무슨 봉도 아니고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트리콜한테 경고합니다. 칠천 원짜리 그대로 시행하십시오. 육천 원짜리 내리십시오. 어느 업체든 간에 여기서 더 이상 요금을 장난질 치고 트리콜 당장 안 멈추면은 저는 트리콜 칠천 원짜리 이거를 없애는 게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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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콜 자체 저는 사업을 못하게끔 대리운전 시장에서 완전히 퇴출하게끔 저는 제 온몸을 다 불사르고 거기에 대해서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악덕 기업체는 어떤 업체든 간에 이 세상에 존재하지 말아야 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 투쟁이 비록 힘들고 어려운 투쟁이지만 반드시 이뤄내야 되는 투쟁이라고 봅니다. 이 길에 동지들이 함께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투쟁!